네, 안녕하세요. 마경환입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 날 미국 어, 소비자 물가가 발표됐죠. 소비자 물가가 시장 예상에 부합되고 또는 그보다 약간 더 낮게 나오면서 어, 미국의 모든 금융자산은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죠. 예를 들면 미국 주식시장, 그리고 골드 가격, 그리고 하이 일드 채권 가격, 이런 크레딧물, 이런 모든 것들이 좀 가격이 올랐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어, 물가가 안정화되면서 어, 그러면 이제 시월 달에 금리 인하는 거의 확정이 되, 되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최근에 금융자산 가격이 상승하는 게 어, 물가, 소비자 물가가 안정화되고 그리고 어, 금리 인하 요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결국은 이제 최근에 금융자산이 크게 올라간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건 간에 우리가 이번 데이터는 어느 정도 이제 이미 결과가 나왔으니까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되냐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어, 지금 지금 셧다운 기간이죠. 셧다운 기간이다 보니까 지금 향후에 나올 어, 지금 가장 큰, 큰 축이 두 가지였죠. 하나는 어, 소비자 물가 데이터와 지금 노동시장 관련된 데이터가 당분간 못 나오는 건데, 이번에 발표된 어, 어, 지금 어, 시월 이십사일 날 발표된 어, 소비자 물가 같은 경우는 이게 구월 달 데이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셧다운 기간 이전에 이미 다 조사가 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단지 발표된 시-, 시점을 원래는, 어, 저희가 시월 둘째 주에 발표해야 되는데 한 이 주 delay해서 발표를 한 겁니다. 즉 이미 조사가 다 끝난 거를 그냥 발표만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물가 데이터가 나왔는데 문제는 지금 앞으로, 어, 지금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데이터는, 데이터가 실제로, 어, 이 셧다운 때문에 데이터가 제대로 된 데이터가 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게 문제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보면은 요게 골드만삭스가 조사한 자료인데요. 어, 골드만삭스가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은 적어도, 어, 이달 말, 그러니까 시월 말까지는, 어, 셧다운이, 어, 지속될 거라고 시장 예상하는 거는 현재 한 거의 얼마입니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시장에서 이달 말까지는 셧다운이 지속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달 말, 그러니까 시월 달 말까지는 이제, 어, 어떤 이제 매크로 관련된 공식 데이터를 지금, 음, 관련된 일을 전혀 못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만에 하나 이제 십일월 달이 좀 넘어갈 수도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팔십 퍼센트 정도의 시장에 참여자들이 적어도 이달 말까지는 셧다운이 시작될 것 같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그보다 연기될 가능성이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셧다운이 만약에 시월 말까지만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향후에 나오는 소비자 데이터나 노동시장 관련된 데이터가 좀 굉장히 좀 문제가 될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보시죠.
먼저 지금 어, 셧다운이 우리가 셧다운이 만약에 그 지금 시월 말까지만 되고 십일월 달에, 그러니까 시월 말자로 셧다운이 풀린다고 하더라도 향후에 나올 십일월, 십이월 달 데이터가 좀 굉장히 좀 부정확한 데이터나 뭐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은요, 먼저 한번 볼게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실업률 조사하는 데이터가 데이터는 보통 언제 나오냐면은 언제죠? 어, 매월 매월 어, 첫째 주 금요일에 발표됩니다. 예를 들면 한번 볼까요? 십일월 달 우리가 만약 시월 말에 셧다운이 끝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여기 이제 우리가 언제죠? 어, 십일월 달부터 공식 데이터가 나와야 되는데 문제는 이 십일월 달 첫째 주에 실업률 데이터, 그러니까 여기 어, household survey라는 게 이때 실업률 데이터가 나오는 건데 이게 십일월 칠일 날 발표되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요. 어, 이게 발표는 이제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어, 십일월 칠일 survey 자료를 발표를 하기, 그러니까 이 실업률 데이터를 발표를 하기 위해서는 언제? 적어도 보통 여기 있죠? 제가 적어놨습니다. 어, 시월 달, 그러니까 시월, 십일월 초에 발표되는 노동 데이터는 시월 달 자료를 가지고 십일월 초에 발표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 이렇게 시월 달 자료는 언제 survey 조사를 하냐면 요때, 그죠? 어, 지금 제가 방송을 제가 이십육일 날 <laughs> 밤에 지금 찍고 있는데 여기 어, 지난주, 그러니까 십구일부터 이십사일 요, 요, 요 시점에 일반적으로 이제 어, 노동시장 뭐 실업률이나 그러니까 non-farm payroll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하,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셋째 주에 요걸 조사를 해서 어, 그다음 그다음 주, 아, 그다음 월 첫 번째 금요일에 발표를 하게 되는데 문제는 어, 십일월, 만약 시월 말까지 셧다운 걸리고 십일월 달 셧다운이 풀린다고 하더라도 발표는 이때 할 수 있지만은 조사가 안 되어 있어요. 그죠? 조사는 시월 셋째 주에 해야 되는 건데 조사가 안 되어 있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죠? 그리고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가 시월 말에 셧다운이 풀린다고 하더라도 십일월 초순 데이터는 정확한 데이터가 실업률 데이터가 나올 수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만에 하나, 만에 하나, 어, 만에 하나 십일월 한 둘째 주까지, 한 십일월 십오일까지 셧다운이 간다라고 하면은 십이월 달에 발표되는 노동 데이터도 정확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죠? 예. 그러면 뭐 소비자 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소비자 물가 같은 경우는 뭐죠? 이미 비록 발표는 지금 약간 delay해서 시월 이십사일경에 발표를 했지만 실제로 이거 조사는 사전 조사는 구월 달에 이루어진 거죠. 그죠? 구월 달에 이루어진 거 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어쨌건 간에 이렇게 우리가 셧다운이 어, 종료가 된다고 하더라도 바로 정확한 데이터가 나오기 어려운 거고, 만약에 시월 말까지 셧다운이 이미, 이미 지나간 거니까 십일월 초에 노동 데이터와 소비자 물가는 어떻게 정확한 데이터가 나오기가 어렵겠죠. 십이, 시월 말까지 셧다운 진행된다고 하면은 십일월 초에 발표되는, 어, 노동 관련 데이터나 십일월 둘째 주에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 데이터가 정확한 데이터를 발표할 수 없는 상황이고, 만약에, 어, 셧다운이 십일월 초중순까지 간다고 하면은 십이월 달에 노동시장 데이터와 소비자 물가 데이터가 정확한 데이터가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즉 셧다운이 풀린다고 하더라도 그 셧다운 여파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조사해야 될 데이터가 안 나오기 때문에 셧다운 끝난 다음에도 적어도 앞으로 한두 달 동안은 정확한, 어, 노동 데이터나 인플레이션 관련된 데이터가 안 나온다는 게 앞으로 참 굉장히 큰 정책의 불확실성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지난주에도 지금 인플레이션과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좀 이제, 어, 좀 착하게 스테이블하게 나오면서 이제 금리 인하를 얘기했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지금 이제 시월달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죠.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더 고민해야 될 게 뭐냐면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 여부인데, 그럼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 여부를 보려고 하면 결국은 앞으로의 인플레이션 관련된 데이터와 그리고 노동 관련된 데이터인데, 지금 셧다운이 이렇게 한 시월 말까지 지속될 것 같으면, 이렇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십이월 달, 어, 연준 전망, 연준 미팅에 쓰일 인플레이션 데이터와, 어, 노동 데이터가 지금 부재한 상황에서 맞이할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어떤 얘기를 드리고자 하냐면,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공식 오피셜 데이터가 나오진 않지만 향후에 어, 인플레이션, 저, 인플레이션은 좀 어떻게 전개될 것 같고, 그리고 노동 데이터는 좀 어떻게 전개될지, 어, 될, 어, 될 건지를 오피셜 데이터가 나오니까 좀 대체, 그러니까 그거의 어떤 선행지표나 또는 프록시, 어, 대, 음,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는 자료를 가지고 제가 오늘은, 어, 어, 인플레이션 전망과, 어, 노동시장 전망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공식 데이터가 부재하니까요. 한번 보시죠. 자, 먼저 보면은요, 지금 요거는 어떤 얘기냐면은 지금 이 데이터는 미국의, 어, 지금 음, 최근에 연준이 조사한 자료고요. 연준이 조사한 여러 가지 자료인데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미국 피씨이 데이터인데요. 이 피씨이 데이터는 지금, 지금 요렇게 좀 나오고 있는데, 향후에 전반적으로 필라델피아 연준이라든지 뉴욕 연준이라든지 칸사스 연준이라든지, 어, 지불, 지불 가격을 조사한 거는 지금보다 좀 더 올라갑니다. 참고로 지불 가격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어, 기업들이, 어, 고용, 그러니까 그 기업들의 단가, 어, 코스트, 어, 뭐라요? Cost pressure, 그죠? 예. 어, 단가, 어, 단가 상승 압력이 존재를 한다는 얘기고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요, 요런 이제 지불 가격들은 적어도 한 오, 육 개월 선행이거든요. 그러면 향후에 전반적으로 피씨이도 약간 더 상승 압박이 좀 있지 않냐. 물론 요렇게, 어, 우리가 price paid, 그러니까 지불 가격 상승한다고 꼭 이게 피씨이가 크게 상승을 하지 않습니다만은 적어도 큰 방향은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앞으로 피씨이 물가는 조금 더 올라갈 여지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방금 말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여기 어, price paid 지수라는 게 기업의 단가 비용 상승 압력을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이것이 결론적으로 실물 가격의 물가, 어, 물가의 실물 베이스의 물가 선행 지표 역할을 하는데, 지금 보시면요. 피씨이 가격이 어떻습니까? 방금 했던 얘기처럼 피씨이 가격은 이렇게 되는데 지금 꽤 올라가고 있죠? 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보통 이제 한 어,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표가 이렇게 피씨이 가격이 한 삼 개월 정도 선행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지금 어, 이게 지금, 지금 어, 아폴로라는 이제 미국 회사 자료인데요. 그러면은 적어도 이게 이런 것들을 본다고 하면 연말까지는 좀 어, 피씨이 어, 개인 소비지출, 그죠? 연준이 참고하는 물가 지표죠. 이게 좀 더 추가로 좀 더 올라갈 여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근데 좀 더 긴 호흡의 물가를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거는 요거 같은 경우는 한 삼 개월 선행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이 서비스, 아이에스엠 서비스 인덱스 안에 들어있는 이제 그, 어, 지불 가격이라는 건 좀 한 이, 삼 개월, 삼, 사 개월 정도의 단기 물가 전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요거는 좀 향후 좀 올라갈 여지가 있다라고 지금 조사가 된 건데, 반면에 우리가 좀 약간 호흡이 긴 물가를 우리가 추정할 때는 어떤 거냐면은 보통 이제 어, 인플레이션 스왑, 스왑 자료를 가지고 보통 물가를 전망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우리가 스왑 계약이라는 게 좀 뭐 우리가 이 계약을 다 알 필요는 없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어, 이게 파생 상품인데, 파생 상품인데 요거 이제 적어놨습니다. 한쪽의 거래 파트너는 고정금리를 지불하고 반대편에는 이제 변동금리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변동금리를 연동해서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 여기서 거래, 거래되는 게 이제 스왑 인플레이션, 변동금리를 하는 요 기준 어, 그 인플레이션인데요. 그러면 결국은 이제 보통 이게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이 인플레이션 스왑, 어, 인플레이션 스왑이 가장 좀 어떻게 보면 일반적으로 가장 투명하고도 좀 가장 정확한 시장의 어, 물가 전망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거 보실래요? 보시면 여기가 일 년 swap rate고 여기가 이 년 swap rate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구월달 이후부터는 이렇게 swap rate가 다 떨어지고 있죠, 물가가. 즉, 어, 인플레이션 스왑에 의해서 보면은 구월달 이후에 물가는 점진적으로 안정되는 방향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좀 전에 지금 제가 두 가지 보여드렸죠. 그러니까 지금 어, 여기 price paid라고 해서 이제 그 어, 어, 지불 가격 지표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인플레이션 스왑 레이트라고 해서 이거는 금융시장에서 판단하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죠? price paid는 실물 경제인데 지금 어쨌건 조금 더 본다고 하면은 price paid라는 거는 말 그대로 기업의 원가 상승을 우리가 예측하는 거고, 이게 올라간다는 건 결국은 나중에 소비자 물가가 좀 올라갈 여지가 있다는 거고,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한 일 개월, 삼 개월 정도의 어떤 물가의 선행 지표, 그러니까 좀 단기 선행 지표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인플레이션 스왑이라는 건 말 그대로 금융상품이 녹아 있는 거니까 금융시장에 어떤 물가의 기대가 되어 있는 거고, 그래서 결국은 시장의 미래 인플레이션 가격 기대치가 반영되어 있는 거고, 이거는 보통 한 육 개월에서 한 십이 개월 어, 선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정리를 해본다고 하면은 이 이제 price paid는 단기 물가 어떤 선행지표, 인플레이션은 한 유월, 한 육 개월 이후에 중장기적 물가 지표라고 보는데요. 만약에 만약에 요 두 가지가 동시에 올라가면은 거의 이제 뭐 좀 꽤나 물가가 어, 향후에 쭉 추세적으로 올라갈 여지가 커 보이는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보시면은 어, 이렇게 어, price paid는 좀 올라가고 있지만 반면에 이제 인플레이션 스왑들은 구월 달 이후에 떨어지고 있어요. 즉 이렇게 본다고 하면 결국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은 단기 물가는 조금 더 올라갈 여지가 있고, 특히나 이게 price paid라는 게 관세 영향이죠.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갈 여지가 있는데 중장기적으로는 물가는 좀 더 안정적 방향으로 안정화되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laughs> 드릴 말씀 다 드렸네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추가로 보셔야 될 게 결국 이제 좀 전에 결국은 기업 쪽의 물가 영향 부담이 얼만큼 증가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가늠한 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보십시오. 지금 보면은요. 여기가 어, 검정색 CPI 물가 데이터고요. 요거는 뭐냐면은 요 파란색은 엔에프아이비라는 게 뭐냐면은 미국 중소기업 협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요 내용은 어떤 거냐면 향후에 판매 가격을 어, 올릴 어, 인상할 어, 계획이 있습니까? 라는 퍼센테이지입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 씨피아이의 엔에프아이비가 과거의 통계를 보면 한 오 개월 선행을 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중소기업들이 향후에 이제 어 단가, 물가, 그러면 지불가격 상승에 따라서 어 우리가 음 제품 가격을 올릴 계획이 있는지를 보니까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최근에 보시면은 아, 조금 올라가고 있는데 크게 안 올라가고 있어요. 즉 지불 가격, 단가는 올라가고 있지만은 이걸 상당 부분 기업이 떠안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약간 물가에 상방 영향을 주곤 있지만 큰 크게 주고 있지는 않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어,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바로 어, 인플레이션에서 이제 하우징 관련입니다. 하우징 관련이 왜 중요하냐면요. 한번 보시게요.
미국의 소비자 물가와 피씨이 물가에서 지금 하우징이 차지하는 비중은, 특히 씨피아이 같은 하우징, 어, 그 하우징이라는 게 주택 차지하는 비중은 거의 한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어, 우리가 말하는 미국 관세 영향 많이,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관세 영향이라는 주로 미국의 굿즈, 재화나 상품 가격인데 그거는 전체 미국의 소비자 물가 바스켓에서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그보다 훨 중요한 거는 쉘터입니다. 주거 부분이 거의 한 삼십오 퍼센트니까 굉장히 굉장히 더 중요하고요. 어, 피씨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이제 주거 부분 정도, 그러니까 그 씨피아이 정도는 아니지만은 피씨이에서도 주거가 한 십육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은 이렇게 피씨이도 보시면은 이제 어, 서비스가 육십오고 상품이 삼십오죠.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라는 건 아무래도 미국의 내부적인 영향을 많이 받겠죠. 아무튼 그럽니다. 우리 피씨이까지 얘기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다시 한번 씨피아이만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미국 물가 지표의 물가가 앞으로 올라갈지 여부를 가장, 어, 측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어, 변수 중에 하나는 이제 쉘터 부분이다. 왜냐하면 삼십오 퍼센트 차지한다는 그런 얘기고요. 그래서 향후에 쉘터 부분은 어떻게 갈 것인가를, 어, 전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쉘터 부분 지표 중에서도 그 삼십오 퍼센트 중에서도 가장, 어, 중요한 비-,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뭐냐면 여기 있어요. Owner's Equivalent Rent가 뭐냐면, 어, 주인이 갖고 있는데 이걸 임대를 주면은 임대 환산, 어, 렌트 비용 뭐 이렇게 되겠죠. 뭐 그런 건데 여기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여기 이십오 퍼센트인데 그동안은 이게 지-, 지난 이, 삼 년 동안 높아서 이제 계속 물가가 좀 높게 유지가 됐는데 이게 우리가 뭐 이미 주시하, 주지하시는 바처럼 관세로 인해서 물가는 조금 더 올라갈, 몇 달간 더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런데 이렇게 미국 부동산 쪽은 어떻게 될 거냐, 쉘터는 어떻게 될 거냐 보십시오. 한번 보시면 최근에 이십삼 년 정점으로 해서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는데 앞으로 더 떨어질까요? 네. <laughs> 더 떨어질까요? Yes. 이번 달에도 사실 꽤 떨어졌거든요. 떨어졌는데 보면은 선행지표들이 뭐냐, 미국의, 어, 신규 임대 인덱스 같은 게 구 개월 선행이죠. 그리고, 어, 미국 부동산 전체 apartment rent 가격도 십이 개월 선행이고 뭐 이런 것입니다. 자, 볼까요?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굉장히 안정화돼 있죠. 즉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이, 어, 이게 그 쉘터 부분 인덱스 지표는 더 향후에 더 안정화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는 이제 아직까지 이제, 어, 관세 부분 영향 좀 있겠지만은 이 쉘터 부분이 굉장히, 어, 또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물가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냥 양념 정도로 이번 달, 어, 지금 시월 이십사일에 발표된 물가 한번 보면은요, 굿즈 인플레이션 계속 좀 올라가고 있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쉘터 부분 어떻습니까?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요번 달 한 달치 뭐 특히 더 떨어졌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가지가 믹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가가 크게 어, 이번 달에 크게 안 올라갔고 다음 달에 다다음 달도 조금 더 올라갈 여지는 있지, 단기적으로 좀 더 올라갈 여지 있지만 너무 우리가 일반 물가 막 우려하시는 분들처럼 그렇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뭐 제가 이제 물가 얘기는 어느 정도 드렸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올라가겠지만은 단기적으로 좀 더 올라가겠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 마시고 내년에 상반기 전후 때부터는 물가가 좀 상당 부분 안정된 방향, 피크를 찍고 안정된 방향으로 돌아설 거라는 전망인데, 자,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 노동시장이 중요합니다. 노동시장. 우리가 물가에 대한 컨센서스 있는데 노동시장에 대해서는 컨센서스가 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노동시장이 그냥 단순히 어떤 어, 서플라이 사이드 있어요. 뭐 이민자가 감소해서 그런 일시적인 현상이다. 또는 아니다. 이건 노동시장이 추세적으로 지금 더 악화되는 상황이다. 뭐 이렇게 좀 갈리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노동시장이 앞으로 될, 어떻게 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데 문제는 앞으로 한두 달 정도의 정확한 노동시장 데이터가 오피셜 데이터가 안 나온다는 게 문제죠. 자, 그러면 우리가 노동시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 노동시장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노동시장 관련된 음, 어떤 프록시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노동시장의 향후에 한 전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어, 볼 때 그 non-farm payroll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달 어, 설령 지금 이제 셧다운 이번 주에 바로 풀린다고 하더라도 십일월 칠일 날에 발표되는 어, 어, non-farm payroll 데이터는 정확한 데이터가 안 나옵니다. 자, 그죠? 그러면 어, 안 나오는데 그러면 이 non-farm payroll 데이터가 우리 셧다운 풀리더라도 정확한 데이터가 안 나오는데 그러면 이 non-farm payroll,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의 노동통계청에 발표한 노동 데이터가 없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간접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자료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에이디피라는 민간 어, 여기 어, 민간 회사인데요. 민간 회사가 조사하는 민간 비농업 부분 일자리 데이터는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제가 적어놨는데요. 그 어, 에이디피 같은 경우는 민간 고용만 다 이렇게 일자리를 계산한 건데 지금 비엘에스 같은 경우는 어, 미국의 노동통계청 같은 경우는 어, 여기 민간 고용 플러스 정부와 공공 부분이 포함되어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즉, 요 데이터에서 아, 정부와 공공 데이터가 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민간 데이터, 그러니까 우리가 정부와 민간 데이터, 정부와 공공 부분이었는데 참고로 어, 요 직전에 그 공식으로 발표된 데이터에 보시면 아마 제 유튜브를 보신 분은 아시게 텐데 최근에 미국 정부의 민간 공공 부분 일자리가 줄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어, 최근 일자 이제 그 에이디피의 민간 고용 데이터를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어, 구월달 데이터가 마이너스 떨어지고 있어요.
어, 노동시장이 꽤나 지금 경색이 되고 있는 중이죠. 예, 뭐 아무튼 가장 최근에 이제 저희가 어, 미국 오피셜 데이터 안 나오니까 최근에 데이터로 보면은 잡 그로스가 칠월 달보다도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난 이 년 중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본격적으로 민간 부분 일자리는 감소세로 접어들었다라고 보십니다. 조금 노동시장이 안 좋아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좀 전에 이거는 보면 non-farm payroll의 어떤 대안적인 성격이라 말씀드렸고, 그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건 민간이라서 공공부문과 정부부분 빠졌지만 그거는 뭐 지난달에 추이를 보면 굉장히 안 좋아지는 거니까 이 방향대로 아마 갈 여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제가 항상 노동시장을 얘기할 때 non-farm payroll과 더불어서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매달 초에 바로 발표되는 JOLTS 데이터입니다. JOLTS 데이터인데요. 이 JOLTS 데이터 같은 경우는 잡 오프닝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기업이 일자리를 어, 그 구인 사람을 찾고 있냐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어, 우리가 JOLTS 데이터도 지금 나올 십이월 달에 나올 수 없는 상황인데 이 JOLTS 데이터가 나오지는 않지만은 JOLTS 데이터에서 제시하는 잡 오프닝 건은 구인 구직 건수는 어, 우리가 그 선행 지표를 보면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 Indeed라는 어, Indeed라는 회사에서 잡 오프닝 데이터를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 뭐냐면 Indeed는 세계 최대 온라인 구인 구직 플랫폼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JOLTS 데이터는 이 개월 선행, 그러니까 두 달 전 어, 잡 오프닝 데이터입니다. 근데 어, 지금 Indeed 같은 경우는 실시간 리얼 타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real JOLTS는 두 달 전 데이터인데 지금 현재 미국 기업들의 일자리를 얼마나 사람을 찾고 있는지를 알, 그러니까 확인할 수 있는 건데 한번 보세요. 어때요? 추세 계속 떨어지고 있죠. 네. 현재 미국의 일자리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향후에도 JOLTS 데이터 더 나빠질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네, 참고하십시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컨퍼런스 보드 자료를 갖고 저희가 이제 좀 미국 노동시장 좀 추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어떤 내용이냐면은 미국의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하는 소비자 신뢰지수 중에서 어, 고용 관련해서 향후 육 개월, 그러니까 앞으로 육, 육 개월간 고용 전망 어떻습니까? 라는 전망 survey 자료인데 그 내용 중에서 앞으로 일자리가 더 많아질 것 같습니까? 더 줄어들 것 같습니까? 라는 survey 자료인데 근데 어떻습니까? 최근에 일자리가 여기 아래로 간다는 건 일자리가 줄어들 거라고 전망하는 사람이 더 많아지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고용의 기대치가 약해진다는 건 결국은 향후에 소비자 생각하기에 일자리가 실업이 증가되고 실업률이 증가되고 고용이 둔화될 거라 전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노동시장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건 결국은 향후에 경기 둔화나 소비 둔화 뭐 이런 쪽으로 간다는 거고, 또 우리가 물가 영향을 미치는 게 wage growth죠. 임금 상승 압박도 둔해, 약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Consumer Confidence Employment Expectation은 Nonfarm Payroll이나 실업률이나 wage growth의 선행 지표로 보인다. 그러면 이 자료에 의하면은 전반적 노동 데이터나 어, 그 인건비 압력은 좀 약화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consumer confidence 안에서 노동 관련 데이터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요거는 어, 잠시만요. 네. 요거 바로 넘어갈까요? 여기 넘어가면은 자, 여기가 예, 보시 바로 보시죠. 지금 보시면은요. 요거는 어떤 데이터냐면요. 요거는 어, consumer confidence, consumer 어, 이제 그 Conference Board Consumer Confidence 안에 어떤 데이터가 있냐면 여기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뭐냐면은요. 어, 일자리 구하기가 현재 어, 어렵습니까? 아니면 일자리 구하기가 쉽습니까? 라고 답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요 검정색 라인이 검정색 라인이 위로 갈수록 이제 어, 일자리 구하기가 어렵다는 사람이 더 많아진다는 겁니다. 이게 아래로 내려갈수록 일자리 구하기 어렵다는 사람보다 일자리 구, 일자리 많아요. 일자리 구하기 쉬워요. 이렇게 보는 건데, 근데 이렇게 어떤 어, consumer confidence 안에 일자리의 어떤 음, 구하기 어려워 쉬워요 요 차이가 실제로 어, 굉장히 어, 실업률의 선행지표 역할을, 심지어 실업률을 아주 잘 전망하는 어, 역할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이게 해외 자료인데 consumer sentiment는 미국 실업률의 실업률의 leading indicator, 선행지표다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 어떻습니까? 최근에 보시면 최근에 급격하게 어, 미국의 개인들이 일자리 구하기 힘들다고 하는 사람이 증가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미국 실업률이 더 올라가는 방향으로 갈 거라고 저희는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쭉 한번 설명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참고로 이 자료는 비씨에이 자료고 앞에 내용 비씨에이 자료 아닙니다. 비씨에이 자료는 여러분 도움 되실 것 같아서요. 자, 한번 볼게요. 연준과 시장은 이미 우리가 인플레이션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이미 답을 내린 것 같아요. 뭐냐면은 적어도 어, 물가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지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이미 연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비씨에이가 전망하는 거는 아마도 아마도 내년 한 상반기에 뭐 한 상반기 초반에 아마도 어 인플레이 그러니까 관세에 관련된 영향은 이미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 돼서 어떤 내년 초반 정도 되면 관세 관련돼 있는 물가 영향 이미 정점을 찍고 이제 꺾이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러면 결국은 이제 우리가 연준이 그 굳이 큰, 어, 금리 인하를 하지 않더라도 어, 물가는 이제 잡히는, 그러니까 물가는 이제 연준의 목표 방향으로 물가가 방향 올랐다가 이제 쭉 이제 꺾여 내려가는 방향으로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연준의 양대축이죠. 물가와 노동시장인데 물가는 이미 어느 정도 답이 내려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런데 문제는 연준도 지금 현재 답을 안 갖고 있는 게 노동시장 관련입니다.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최근에 어, 파월 의장이 지금부터는 인플, 어, 인플레이션보단 노동시장에 우리가 주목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특히나 연준이, 그러니까 연준과 시장 모두 다 노동시장에 답을 갖고 있지 않는 것 같은데, 결국 왜냐하면은 현재 최근에 노동시장이 약화는 되고 있는데 이게 단순하게 어, 이민자들이 추방을 하면서 단순히 이게 어떤 노동 공급의 이슈로 되는 건지 아니면은 정말 어, 노동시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어려워지는 거에 어떤 징조인지 요거에 대해서 아직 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요런 것들에 대한 어떤 솔루션은 결론적으로 미국의 실업률이 이거에 대한 판단을 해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근데 오늘 제가 좀 말씀 좀 드렸죠. 저는 어, 저희는 현재 연준이 어, 연준의 점도표가 제시하는 어, 실업률 전망보다는 어, 더 높아질 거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는 경우에는 방금 쭉 이제 현재 어, 향후 한두 달 동안 나, 음, 나오지 않는 어, 그 공식 데이터가 없으니까 저희 전망한 걸로 봐서는 앞으로 우리가 어, 우리 어, 모든 금융시장의 참여자들은 미국 노동시장에 굉장히 좀 주목을 하셔야 되고, 현재 노동시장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는 안 좋아질 개연성도 어, 우리가 열어놓고 좀 어, 어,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